기쁜 소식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8월 29일부터 시작된 피지 방문 일정을 모두 마치고 9월 1일 오후에는 호주 시드니로 이동했습니다. 박 목사는 시드니에서 성경세미나 주 강사로 말씀을 전하며 마찬가지로 마인드 교육을 위한 정부 인사들과의 면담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계절이 정반대인 호주 9월과 함께 봄의 시작을 알리며 리커넥트 재연결이라는 주제로 2일부터 4일까지 시드니 파라마타 노보텔 컨벤션에서 열리는 이번 바곡스 목사 초청 성경 세미나는 호주 교회 성도들의 홍보 활동 속에 호주 외에도 뉴질랜드와 남태평양 섬나라들의 커뮤니티 등을 통해 알려졌습니다. We prepared for this Bible seminar uh, for many many months finding a venue uh, inviting people God gave us uh, this venue in Novotel, Sydney, Parramatta. But the kind of heart that I had to prepare this was that I can't do this. And so for me, there was only one thing uh, Jesus has to work for me while doing this. Because with my own strength, everything is impossible. So because I've been able to learn this from the church uh, early on, so for me, it was more like, 이번 성경 세미나는 오전 10시 30분과 오후 7시 30분 하루 두 차례 총 여섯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첫날 두 번의 성경 세미나에는 린다 볼츠 호주 뉴 사우스 웨일즈 국회의원이 축사를 전했습니다. 린다 볼츠 의원은 다른 이들의 마음에 진정한 행복을 주고자 IYF와 시드니 은혜교회의 활동을 오랫동안 지원해왔다며 오늘 성경세미나를 통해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공연은 피지에 이어 호주에서도 많은 이들의 가슴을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가득 채웠습니다. 소프라노 이수연과 테너 호세의 듀엣, 피아니스트 석승환, 트럼펫터 한선교회 무대 그리고 앙코르 공연까지 꽉찬 무대에 객석은 환호와 박수를 아낌없이 보냈습니다. 박옥수 목사는 이날 성경 세미나에서 레위기 4장 27절 말씀을 시작으로 레위기 16장, 마태복음 3장, 유한복음 1장을 거치며 구약시대 평민들을 위한 속죄제 그리고 안수의 의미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죄를 짊어지기 위해 오신 예수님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그 후, 히브리서 9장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라는 말씀으로, 영원한 속죄의 메시지를 힘차게 외쳤습니다. 세상죄를 지우는 하나님의 의미 t h 예수님 군늘 업고 하나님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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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은하나은 하나님 은 당연 후에는 죄사함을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을 인용한 박옥수 목사의 말을 듣고, 참석자들이 무대로 나와 자신의 죄가 사해졌다는 간증을 했습니다. I'm very Uh, i have been fully justified i'm no longer a sinner and then i'm I've, I've been declared justified by god and that affirms and that has reconnected my faith in my salvation that i'm no longer a sinner but fully justified by the judge of heaven and earth which is god himself and i'm eternally I'm a member of the kingdom of heaven through the, the blood of Jesus that has washed away all my sins. So I'm a justified, saved a person, eternally. 솔로몬 제도 교정청장과 린다 볼츠 국회의원 외에도 각 나라 커뮤니티 목회자들과 성도들, 그리고 다양한 국적의 참석자들이 모두 복음을 들은 이번 박옥수 목사 초청 시드니 성경 세미나. 참된 복음을 깨달은 이들의 기쁨이 첫날 현장을 가득 채운 가운데 성경 세미나는 4일 일요일까지 이어집니다. 굿뉴스 TV 신동희입니다.